엠비엔 노래 한일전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이 저조한 시청률을 찍고 종영한 가운데 그 시작점인 현역가왕 이에서 다른 가수가 톱칠에 선발됐을 경우를 가정한 이상형 릴레이에 시선이 쏠렸다. 지난해 현역가왕 두 방송 당시 일부 팬들이 꼽은 가상 톱칠은 이달 칠일 막을 내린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의 주된 논란인 장르 불균형을 예상한 듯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 등 내로라 하는 현역들이 선발됐지만 일본 쪽에 정통파 가수가 한 명도 없어 대결마다 장르가 너무 다르다는 지적을 받았다. 시청자들이 꼽았던 현역가왕 이 가상 톱칠에는 최고의 트로트 퍼포머 김중연과 성리, 송민준, 환희가 포함된 바 있다. 모두 댄스와 발라드 등 타 장르 노래에도 일가견이 있는 실력자들이다. 나와 관심이 같은 사람이 본 뉴스 최악 시청률 이 팔 퍼센트로 막 내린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 내년 한일전 앞두고 남긴 숙제들 막 오르는 한일 톱텐쇼 이 흥행하려면 제이의 박혜신 마리아 사태는 안 된다. 제이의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찾는 현역가왕 삼 트로트 경연 틀 깰 가능성 있다. 박서진 타케나카 유다이 마사야 조합도 소용없네. 한일 톱텐쇼 시즌 이 시청률 대폭락한 이후 아이돌 출신 김중연은 안정감 있는 노래 실력에 현란한 댄스를 겸비했다. 한일 톱텐쇼에서 스미다 아이코와 일본 쇼와 시대 댄스곡을 소화하며 일본어 실력도 보여줬다. 팬들은 만약 김중연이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에 출전했더라면 다양한 장르의 우리 명곡을 일본에 소개했을 것으로 입을 모았다. 군 제대 후 트로트 아이돌을 표방하는 성리도 이천이십오 한일 톱텐쇼에 나섰다면 맹활약했을 가수다. 김중연, 나태주와 현역가왕 이 최고의 퍼포머를 놓고 격돌했던 성리는 격렬한 댄스에도 흐트러짐 없는 노래 실력이 장점이다. 자로 잰 듯 정교하면서 파워풀한 댄스도 구사하는 성리는 일본 톱 칠 준위와 좋은 맞수로 평가됐다. 송민준은 이천이십오 한일 톱텐쇼에서 마사야, 타쿠야, 슈키모토, 신노스케 신 등과 뜨거운 발라드 대결을 벌였을 가수로 꼽혔다. 다양한 분위기의 노래 모두 소화 가능한 송민준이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에 나섰다면 팬들이 자랑하는 수묵화 보이스로 승수를 챙겼을 것으로 보는 팬들이 많다. 환희는 이십 년 넘게 플라이 투 더 스카이로 활약한 특급 가수다. 현역가왕 이 톱십에 올라 최종 톱 칠 선발전까지 치른 환희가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에 나섰을 경우 그가 보여줬을 무대들은 하나같이 명품이었다는 팬들 이야기가 지금도 계속된다. 환희는 알앤비를 바탕으로 발라드, 힙합, 댄스 등 일본 리스너들이 좋아하는 장르에 장점이 있는 만큼 팬들의 아쉬움은 더 컸다.